자, 함수 배울 건데 이제 1차 함수 배우기 전에 함수가 뭔지를 먼저 배워봐야 돼. 근데 함수가 뭐냐면 그냥 x 값에 내가 뭔가를 하나 대입을 했어. 근데 거기서 무조건 y 값다 딱 하나만 대응이 돼야 된다는 게 함수의 정의인 거야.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막 x 값에 하나를 대입을 했는데 뭐 y 값이 뭐 대응이 안 되거나 뭐 한두 개, 아, 한 개가 아니라 막 두세 개 막 이래 버리면은 걔는 함수로 정의할 수가 없다는 게 영어 내용을 다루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것만 알고 우리가 먼저 함수 접근을 해보면은, 자, 봐봐. 자연수 x보다 작은 홀수. 이거가 이제 함수가 맞냐 안 맞냐 그걸 해달라는 건데, 너희들 머릿속에서는 되게 막 뭔가 되는 게 막 머릿속에서 많이 그려질 건데 얘는 안 돼. 얘는 왜 안 되냐면, 야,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x가 1은 상관없지. 1보다 작은 홀수가 어디 있어? 홀수도 어떻게 보면 자연수 범위 내에서 우리가 정의를 해야 되는데 1보다 작은 홀수가 어디 있어? 없잖아. 그래서 얘가 안 됐었던 거야. 그래서 얘는 탈락. 자, 2번은 보면은 이제 결론부터 바로 얘기하자면 얘는 돼. 왜냐면 야, 저 x가 뭐든지 간에 뭐 우리가 옛날에 최대 공약수 구한다고 했을 때 뭔가 x 값이 뭐든지 간에 상관없이 한 번 최대 공약수 구한다고 했을 때 무슨 뭐 최대 공약수가 두 개, 세 개 이렇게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었잖아. 그래서 얘도 맞는 거야. 그래서 x 값이 뭐를 대입했든지 간에 y 값이 딱 하나만 대응되기 때문에 얘는 되는 거야. 자, 자연수 4, x의 뭐 배수 y, 얘는 안 되지. 그지? 얘는 왜 안 되냐면, 야, 딱 봐도 x가 4 해봐봐. 4의 배수 하는 거 뭐 1, 2, 4 나오지 않냐 이거? X값 4 하나만 넣었는데 y값이 3개가 대응되네. 그래서 얘는 안 되는 거야. 4번 같은 경우는 한 변 길이가 x 센티미터인 정삼각형 둘레 길이라고 하니까 얘는 y는 3x 이런 식으로 적을 수가 있겠네. 얘를 또 뭐라 그랬었냐면 1학년 때 배웠던 정비례 관계, 그치? 정비례 관계가 있다고 했었지. 그래서 얘도 맞는 거야. 얘도 함수 맞아. 그 다음에 5번도 보면은 넓이가 24. 그러면 우리 이거 이렇게 구할 수 있잖아. 밑변 곱하기 높이라고 할 수 있잖아. 평사 넓이 구하는 거. 근데 그거 했더니 24라며. 그러면 내가 y 앞에 있는 계수가 양변 나눠준다고 한다면, 자, y는 x분의 24 이렇게 적어줄 수가 있겠지. 야, 이러면 얘도 우리가 옛날에 배웠던 거잖아. 얘를 갖고 우리가 정비례가 아니라 반비례 관계가 있다 하잖아. 반비례 관계. 이제 얘 갖고도 함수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야. x 값이 넣었을 때 하나만 대응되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면 정답이 되겠지.